안녕 유튜브들아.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오프닝 톤으로 아니 다시 할래. <laughs> 이거는 몇 번을 해도 고쳐지지가 않는구만. 안녕 유튜브들아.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인트로 톤으로 인사를 하는데 오늘 오랜만에 다시 야시장이 열렸어. 내가 저번 리뷰 영상에서도 얘기했지. 12월 중으로 야시장 열린다고. 그게 이제 드디어 12월 14일자로 이제 야시장이 열렸는데, 이제 이번 야시장은 1월 9일까지 진행되는 야시장이고, 자 그럼 이번에도 내 야시장이 어떤 야시장이 떴을지 한번 같이 봐보자고. 이번에도 제발 잘 떠줘라. 아니 이번에도가 아니지. 저번에 이상하게 떴잖아. 그러면 이번엔 잘 떠라 제발. 하나 둘 셋! 과연! 아, 개망했네. 내 솔랭 계정인데. 이게 주작이었으면 좋겠다. 개망했네. 아, 진짜 왜 이렇게 나오는데. 나 빠르게 오픈할게. 이거 분홍색 제외하고는. 아, 일단 이거 초록색부터. 프리즘 오퍼, 880원. 자, 그 다음 파란색. 뭐, 갤러리아 버키. 그 다음 파란색은 스마이트 오딘. 그 다음 파란색은 프리즘 2 셰리프. 아니야, 근데 이거 두 개 떴다고 낙심하면 안 돼. 왜냐? 솔직히 노란색은 나한테 필요 없잖아. 이제 분홍색이 잘 뜨면 되는 건데 이 분홍색 둘 중에 하나가 잘 뜰 수도 있는 거고 두 개 다 잘 뜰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기대는 안 되지만 하나 둘 셋! 과연 제발 지금이니! 도깨비 쇼티. 쇼티 내가 잘 안 쓰는데. 쇼티가 떴구나. 그랬구나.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잘 뜨면 돼. 여기서 너 믿는다. 너 믿어. 마지막 내 솔랭 계정. 나에게 남은 마지막 비장의 수. 비장의 수는 과연 제발! <laughs> 에라이씨. 근데 아직 나에게는 다른 계정들이 남았어. 아, 그리고 맞아. 시작한 지 조금 되긴 했는데 이번에 야시장에서 만약에 총기가 괜찮은 게 나와서 살 사람이 있다 하면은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해. 그러면은 10% 깎아준다고 하더라. 지금 이게 28일까지 하는 이벤트라고 하니까 만약에 이번에 야시장으로 총기를 살 사람들은, 아니 야시장이 아니라 하여튼간에 총기를 살 사람들은 이걸로 충전해서 사는 게 좋겠지? 이거는 참고하라고. 자, 어쨌든간에 다음 계정 봐보자고. 다음 계정은 이제 한국 서버의 내 두 번째 계정. 원래 이제 내 본계지. 과연 본계 야시장은 잘 뜨겠지. 여기는 이 계정은 이상하게 운이 좋더라고. 자, 그러면 잘 뜰 거야. 너는 잘 뜰 거야. 너는 할 수 있는 녀석이잖아. 내 손. 물론 이미 정해진 카드를 내가 보는 거겠지만 잘 떴을 거라고 빌며. 하나 둘 으악! 야, 아깝게 낫다. 와, 이 계정도 개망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잘 떴을 수도 있어. 자, 일단 꾸진 거 빠르게 확인해보자. 파란색. 아, 데이드림 몰라 이거. 초록색 한 번에 까.
티그리스, 아리스토크랫 밴달, 실바노스 쉘. 개판 5분 전이구만. 그래, 뭐 근데 초록색이니까 뭔 기대를 하겠어. 요 한 발에 모든 걸 걸겠어. 자, 여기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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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와! 또 이거 나왔어. 또 발로란트 고 나왔어. 저번에도 발로란트 고만 존나게 나오더니만 이번에도 또 발로란트 고네. 아, 이거 깎게. 노란색. 이건 뭐 칼이겠지. 칼인 거는 자명한 사실이고, 또 혹시 모르지 기가 막힌 칼이 나올지. 과연? 아니 무슨 이 칼만 나오냐? 아니 이 칼은 나오는 게 한정적인가? 아닌 것 같은데. 와, 진짜 총알은 있는데 살 수가 없네. 살 수가 없어. 개개인 끝. 아니야, 아직 일본 계정이 남았어. 아시아 서버 계정이 남았기 때문에 아시아 서버에서 또 어떻게 나왔을지 몰라. 아시아 서버 한번 봐보자. 아, 여기 상점은 어떻게 떴으려나? 와, 야시장운이 여기 상점으로 다 갔네. 와, beginner starter pack 여기 다 떴다. 뭐 어쨌든 마지막 아섭. 진짜 아섭 잘 나오잖아. 그건 몰라. 일단 와, 여기 재물 받쳤다. 여기 상점 뒤지게 안 떴네. 야, 다 초록색이야. 아, 제발 아섭 진짜 잘 나와줘라. 딱 한다. 제발. 하나, 둘, 셋. 와! 아까보다 나아. 야, 이거 3개. 아니 원래 한 4개는 뜨고 그랬었는데 3개? 이 정도면 호재. 자, 일단 뭐 쓸데없는 파란색. 파란색이야 뭐 그냥. 뭐 콘벡스, 뭐 콘프로스트야 뭐야. 그냥 넘겨. 자, 초록색. 초록색은 뭐, 와, 이거 자주 뜨네. 홍백 송엽인거. 이거 뭐 또 떴고. 무제한 고스트? 하남자, 아니 이게 무슨 하남자 같이 까야. 이거 3개를 한 번에 까라고? 오케이. 이번엔 3개 한 번에 깐다. 시간차를 두고. 자, 간다. 제발. 하나, 둘, 셋, 셋, 셋. 오! 프라임 팬텀! 오! 이거는 아씨, 할인율이 너무 낮네. 혹하긴 했거든? 프라임 팬텀 자체가 떠가지고 혹했는데, 아, 팬텀 중에는 이게 프라임 팬텀이 살짝 사운드를 모르겠단 말이지. <laughs> 아니, 세계 최초까지는 아니고. <laughs> 무슨 세계 최초야, 이씨. 아, 모르겠다. 프라임 팬텀 모르겠어. 내가 살지 안 살지는 나중에 유튜브로 내가 이 총을 쓰는지 안 쓰는지 한번 지켜보고, 그러면 쨌든간에 저쨌든간에 이렇게 내 야시장은 다 알아봤고, 네이버 페이 이벤트까지 알려줬고, 오늘도 내 영상 봐줘서 고맙고, 다음에 올라갈 영상도 꼭 봐주고, 그럼 난 여기서 이만 가보겠다고. 끝! 안녕!
We keep seeing their eyeballs glued to us on the sidewalk. But that look could kill. Oh, they are trying so hard.